오늘의 뽑기템은 짱구 쌀알피규어.
와.
이런 밀판이 더 도파민 터지는 거 해본 분들은 아시죠?
한 개 잘 올리면 저기.
여기는 다행히 잘 잡아줌. 잘만 내려놓으면 한 판에 하나씩 뽑겠는데
그렇지, 그렇지.
와.
아, 쟤 왜 섰냐?
응 아니야 케이?
아, 진짜. 잠깐만, 잠깐만.
어, 내려놓는 타이밍도 좀 중요한 것 같아요.
더 밀어야지. 야, 야, 야.
와.
와, 아니 이렇게 민다고? 말이 안 되잖아?
어. 어, 됐다.
밀어, 밀어.
아, 이렇게 밀릴
아이씨.
어, 됐다, 됐다.
듯 말 듯 굴다가
오, 내려왔어.
오, 오.
이렇게 떨어지니까 도파민이 미쳐버려요. 세 가지 시리즈 피규어가 있더라고요.
아, 근데 애기 피규어네, 애기
잡고 있는데 또 떨어짐 크크크.
오,
계속 조금씩 밀릴 수도 있으니까 시간을 최대한 많이 써야 해요. 하나 올리고
잡긴 잘 잡네.
되게.
오, 오.
기도메타
위치 좋아.
두 개 올리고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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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네.
횟수 끝나서 멈춰버리면 그렇게 아쉬울 수가 없음. 그럼 천 원 더 넣어야지. 세 개 올리고 이건 또 무슨 제스처람?
어. 이렇게.
니가에 올리면 이땐 입구에 완전 많이 쌓여 있어서 포기가 안 됨.
모르다.
뻥이요.
이렇게 났어.
제가 총 열두 개를 뽑았거든요. 이 탄으로 돌아올게요.
뭐야?